자, 배열은 동일한 타입의 변수들을 하나의 묶음으로 관리한 거다. 그렇죠? 우리가 기존의 변수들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 한 번에 하나씩, 하나씩이에요. 맞죠? 근데, 자, 배열은 어떻게 돼요? 동일한 타입의 데이터를, 자, 지금 변수가 우리 반 학생들의, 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려고 해요. 그러면 몇 명이 필요한 거예요? 30개가 필요한 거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30번 선언하던 게 기존 방법이었다면 지금은 integer 배열 student array equal new int 해서 30개 공간을 할당을 해버렸다. 그렇죠? 훨씬 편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자, 돼 있고요. 자, 그래서 배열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뭘 알아야 돼요? 자, 배열 기호와 그다음에 메모리에 이렇게 이제 선언과 할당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 거죠. 자, 배열의 선언과 초기화, 자, 타입, integer 배열 기호 변수 이름. 그래서 int 배열 기호 student score 이렇게 이제 선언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배열 기호가 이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변수명 뒤에 올 수도 있다 그랬죠. C 언어 같은 경우는 한쪽만 가능한데 자바는 C 언어 다음에 나온 거라 이렇게 돼 있다 그랬죠. 그리고 C 언어 전에는 성철 씨 뭐가 있었는지 아세요? B. B라는 언어가 있었다 그랬죠. B 다음이 C예요. 자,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배열의 생성. 자, 이렇게 이제 했다 그랬죠. 타입, 배열 기호, 변수 이름. 그 다음에 생성을 하실 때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new 연산자 이렇게 쓰셔야 된다 그랬죠. 자, 그래서 integer 배열 기호, student score, 그 다음에 student score equal new int에서 배열, 자, 30개를 잡아놓은 거다, 그렇죠? 똑같은 int 타입에 자, 30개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을 할당해 놓은 거고요. 요걸 이제 한 방에 적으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죠. 자, 선언과 동시에 생성을 해버리면 됩니다. 자, 요거를 이제 그 그림으로 한번 그 구조를 한번 이해를 해보면 integer 배열 student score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선언만 해두면 아직 뭘 할당이 안 돼 있어요? 변수의 시작 주소. 그렇죠. 이 시작 주소가 할당이 안 돼 있는 거야. 그리고 score, student score equal new int에서 다섯 개 이렇게 주면 어떻게 돼요? student score 여기 변수에 이런 주소 값이 하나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주소에는 뭐가 들어와 있어요? student score의 시작 주소. 여기 하나 들어와 있는 거야. 그럼 얘는 이제 연속된 기억 공간이니까 이제 어떻게 돼요? 찾아갈 수가 있는 거죠. 자, 4바이트씩 이렇게 이제 나눠져 있으니까 int는 4바이트니까 연속적으로 이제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배열 요소는 뭐예요? 자동적으로 저기 요 타입의 기본값으로 초기화 된다 그랬죠. 그래서 int 초기값 0으로 다 초기화가 돼 있어요.
자, 그렇고요. 자, 배열의 길이와 인덱스를 봐야 되는데 이제 배열을 각 저장 공간을 이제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배열의 요소라고 얘기를 한다 그죠. 배열 생성된 배열의 각 저장 공간을 배열의 요소, 배열의 요소의 형태로 요소 배열 기호의 인덱스 이렇게 이제 접근을 하면 돼요. 그리고 인덱스는 어떻게 됐어요? 배열의 요소마다 붙여진 일련 번호다. 그죠? 연속된 번호인 거예요. 그래서 각 배열 요소를 구분하는 데 사용합니다. 그리고 인덱스의 범위는 0부터 0부터 시작한다. 그죠? 0부터 시작하고 배열의 길이 빼기 1까지. 0부터 시작하니까 하나 빼줘야죠. 자, 그렇게 이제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integer 배열 student score equal new int에서 student score에 이제 뭘 하나 가지고 있냐면 자, 여기 시작 주소, 저 주소값 하나만 딸랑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 뭐요? 여기로 이제 바로 갈 수 있으니까 이 주소를 알고 있으니까 여기로 접근해 가지고 사용을 하는 거다. 그렇죠? 그래서 0번째가 배열의 인덱스고요. 그렇죠? 그리고 자, student score의 두 번째 요소에 100을 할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student score의 배열 인덱스 두 번째에 100을 할당한다. 그러면 자, 인덱스 두 번째가 여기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100을 할당하게 돼요. 자, 이렇게 이제 해봤고요. 그 다음에 값을 가져올 수도 있었다. 그렇죠? student score의 배열 요소 인덱스 두 번째 주시면 이 100 값을 뭐예요? 여기다 이제 할당하는 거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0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이제 값을 할당할 수도 있지만 자, 많은 것들은 뭐예요? 이렇게 반복문 돌리셔야 되겠죠? 반복문 돌려서 할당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할당을 한번 해봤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앞에 이제 만들어 놨던 그 이론적인 개념을 이제 실제로 한번 적용을 한번 해봤더랬죠. student score new int에서 다섯 개 잡았고, 그 다음에 0번째 77, 첫 번째 88, 그리고 i의 이제 이 정수값, 이 배열 인덱스는 뭐예요? 정수값만 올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i에 1이 있으니까 1 플러스 i 하면 2가 들어오는 거다, 그렇죠? 그래서 얘는 이제 student score 2에 89를 할당하는 거랑 동일한 거다, 그렇죠? 자, 이렇게도 이제 할당을 할 수 있었고요. 자, 값을 꺼내올 수도 있었고요. 그래서 꺼내온 값을 찍어봤고요. 그 다음에 자, 배열 요소 인덱스 첫 번째와 두 번째 값을 각각 꺼내서 더해서 temp score에다 할당을 한번 해봤다. 이렇게 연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체를 한번 찍어봤다 했죠. 자, 전체 찍을 때 우리는 이제 어떻게 주셔야 돼요? student score에 자, 여기 length를 쓰셔야 된다 했죠. length는 자, 이 배열의 property고요. 모든 배열마다 다 이걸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이거 제어할 수는 없다 그랬죠? 자, 이건 JVM이 제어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property의 속성으로 접근하시면 되고 5 대신에 왜 이걸로 해야 돼요? 이 값이 바뀔 수가 있다. 그렇죠? 바뀔 수가 있죠. 그럼 뭐요? 이게 바뀌면 만약에 5로 고정하면 뭐 이 값도 바꿔줘야 돼요.
근데 자, student score length로 주면 얘가 바뀌면 뭐요? 따라서 자동으로 바뀐다 그랬죠. 자, 그리고 배열의 초기화를 한번 봤습니다. 자, 배열은 생성과 동시에 자신의 타입의 디폴트 값으로 초기화됩니다. 자, 그러나 원하는 값을 저장하려면 각 요소의 값을 주셔야죠. 이렇게 integer 배열, new int 배열 요소 중괄호 열고 값을 할당하시면 되는데 너무 길다 그렇죠. new int 배열 기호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생략할 수 있다 그렇죠. 생략해서 int 배열의 student score에 equal 이렇게 해서 중괄호 열고 값을 할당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간단하니까 이렇게 이제 쓴다 그렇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한번 확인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나 조심하실 건 뭐예요? 여기다 이제 값을 주시면 안 되죠? 예를 들어서 지금 다섯 개인데 5라고 주면 안 돼요. 5라고 주면 이거 오류납니다. 자, 오류나니까 요거는 하나 조심하셔야 되고. 네, 그렇죠. 자, 배열의 특징. 자, 어떤 특징이 있냐면 배열은 한번 생성하면 뭐 그 길이를 못 바꿔요. 아시겠죠? 한번 생성하고 메모리에 올라간 상태에서는 뭐예요? 크기를 변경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돼요? 더 큰 배열을 만들고 일일이 다 옮겨준다 그렇죠. 우리 그렇게 해봤죠? 일일이 다 한번 옮겨줬습니다. 그래서 자, int iarray 배열 다섯 개를 만들어 놨는데 얘를 이제 크기를 늘리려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자, 두 배로 이제 늘려놓고 값을 일일이 하나씩 다 카피해 놓고 마지막에 어떻게 했어요? 여기 주소 값만 자, 지금 얘가 iarray가 이렇게 바라보고 있었던 거를 어떻게 하셔요? 주소값만 tarray로 바꿔버렸다 그렇죠? 바꾸는 순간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되는 거다 그렇죠? 그러면 자, 이거 하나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자, 여기에 이제 값을 바뀌면 tarray는 어떻게 될까요? 값이 같이 바뀌어요. 맞죠? 주소 값이 똑같잖아요. 그래서 값이 같이 바뀝니다. 자, 그것만 하나 이제 봐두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한번 적용을 시켜봤다 그랬죠? 7, 8, 9, 10, 6이 있었는데 요 값을 이제 자, temp 배열에다가 배열 크기를 기존 배열에 곱하기 2를 했어요. 자, 두 배를 키웠다 그랬죠? 키운 다음에 하나씩 카피했죠? 이렇게 하나씩 카피를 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어떻게 했어요? 주소 값을 이렇게 바꿨다 그랬죠. temp의 주소 값을 array org에다가 이제 할당을 해서 자, 찍어보면 자, 이런 식으로 자, 잘 교환된 거 확인했죠?
자, 그 다음에 API를 사용한 배열 카피가 있었다 그랬죠. 자, 이건 너무 귀찮단 말이에요. for문 돌려야 되고 귀찮으니까 함수를 하나 만들어 놓은 거예요. 시스템의 array copy에 num 배열 요소 0번째에 new 배열 요소 0번째로 num array의 length만큼 카피를 해라. 됐다 그랬죠? 꼭 이게 0이 오는 거 아니에요. 맞죠? 그렇죠? 특정 위치에 있는 값을 특정 위치로 카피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거 하나 우리 확인해 봤고요. 자, 그 다음에 배열에 이제 우리 활용을 한번 해봤다 그랬죠. 최대값 구하기. 최대값 구하기 이제 어떻게 하시면 돼요? 자, 제일 앞에 있는 79를 최대값으로 하나 할당했다 그랬죠. 맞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앞에 거랑 뒤에 거를 비교를 해서 max보다 크면 뭐예요? 자리 바꿈을 한다 그랬죠. max보다 크면 어떻게 돼요? max 값에 student score 값을 할당을 해버려요. 그리고 이제 한 바퀴 싹 돌면 어떻게 돼요? max 값이 뽑히겠죠? 맞죠? 최소값도 마찬가지. 최소값보다 작으면 뭐예요? 최소값에 student score 값을 할당을 해버려요. 그러면 뭐예요? 자, 한 바퀴 돌면 최소값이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최대값, 최소값을 한번 구해봤고요. 자, shuffle이 있었다 그랬죠. Shuffle은 뭐예요? 자리 바꿈. 맞죠? 자리를 바꾸는데 어떻게 바꿔야 돼요? 섞을 때마다 매번 똑같이 나오면 동훈 씨 어떻게 되죠? 타짜 같으면 손목이 잘리겠죠. 맞죠? 똑같이 나오면 안 되잖아요. 매번 다르게 나와야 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난수를 발생시킨다. 그렇죠? 근데 난수는 이제 어떻게 돼요? Math.random 같은 경우는 실수다. 그렇죠? 그래서 실수는 배열에 쓸 수 없으니까 뭘로 바꿔요? 정수로 바꿔주는 게 하나 필요하다. 그렇죠? 그래서 1에서 10 사이니까 곱하기 10 해주면 되고요. 그럼 0.0에서 10 사이고 10.0 사이가 된다. 그렇죠? 정확히는 10.0이 되겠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됐고 여기다 이제 뭘 취해줘요? int를 취해주면 얘는 이렇게 바뀌는 거죠. 됐다. 그렇죠? 이렇게 바뀌어서 배열이니까 0과 0 포함 10 미만의 난수가 요 사이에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자, 난수 발생시키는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자리 바꿈을 했다 그랬죠. 어떻게 했냐면 제일 앞에 자리와 난수 발생된 자리를 바꿔. 맞죠? 제일 앞에 거랑 항상 이렇게 이제 바꿔버렸다 그랬죠? 이렇게 이렇게 계속 바꿔버리는 거예요. 자, 그렇게 바꿔서 자, shuffle, 자, 섞어봤고요. 자, 이 shuffle 가지고 뭘 한다고요? 보드게임. 보드게임 만들 때, 자, 섞을 때 이걸로 섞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에서 46에 임의의 6개의 숫자를 추출하시오. 요거 이제 위에 거랑 똑같은 거다, 그렇죠? 자, 1부터 46까지 일단 중복되지 않게 뭘 만들어 놨어요? 배열 하나 만들어 놨다, 그렇죠? 배열 만들고 어떻게 했어요? 난수 하나 발생시켰죠? 0부터 45 사이에 난수를 하나 발생시켰어요. 그리고 앞에서 6개만 딱 잘라냈죠. 그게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로또? 그렇죠? 로또 번호 추출 한번 해봤고요. 근데 로또 번호를 추출했더니 이제 어떻게 됐어요? 아, 정렬이 안 돼 있네. 맞죠? 보기가 힘들어요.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돼요? 마킹 하셔야 되잖아요. 마킹. 그렇죠? 마킹. 자, 마킹이 힘드니까 이제 정렬을 한번 했다 그랬죠? 자, 정렬. 그래서 이쪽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안쪽 for문. 이쪽이 돌아가는 부분이 뭐가 되는 거예요? 바깥쪽 for문. 맞죠? 여기가 바깥쪽 for문, 이쪽이 안쪽 for문이에요. 이렇게 돌고 한 바퀴 딱 돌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최고 큰 수가 제일 뒤로. 그래서 자, i 값을 이제 한 바퀴 돌 때마다 i 값만큼 빠지면서 돌려주면 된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 sort도 결국 뭔 거예요? 요거. 원리는 이거다. 그렇죠? 주스와 오렌지. 예, 우유와 오렌지가 담긴 컵에 자, 빈 컵을 하나 만들어서 자리 교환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빈 컵에 주스를 따르고 이제 비어있는 주스 컵에 우유를 따르고 그리고 자, 우유 컵에 다시 자, 주스 따라 놨던 걸 할당하면 자리가 바뀐다. 그렇죠? 이게 뭐예요? Sort. 자, 여기까지 우리 한번 해봤다 그랬죠?